내가 커널 공부를 하면은 영원히 커널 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필수는 아니지만 드라이버도 내가 구현할 줄 알고 커널을 다룰 줄 안다라는 건 굉장한 매력이 있는 거예요. 내가 커널로 꼭 안 가더라도 오에스라는 그 소스를 볼 줄 알고 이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라는 걸 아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무기예요. 프로그래머로서 어느 분야에서든 커널 쪽이 사라지고 더 이상 드라이브를 코딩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지 않나요? 라고 할 수 있죠. 결국에 고쳐야 돼요. 검사를 해야 돼요. 근데 이 업계가 망해서 없어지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안 하면 돼요. 진짜로 없어지면. 저 처음에 할 때 C 언어로 했죠. 그 전에 어셈블리어도 제가 배웠어요. 그때 공부할 당시에 이 어셈블리어가 필요 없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전혀 안 했거든요. 근데 인텔 코어에서 그거를 짰는데 뭔지도 모르고 그냥 짰어요. 그러니까 로직들을 이어서. 근데 지금 이제 이해가 돼요. 왜 그때 레지스터를 하나하나 일일이 가서 했고 교수가 왜 그걸 시켰는지 이해가 되는데 요즘에는 백단에 네스트 제이에스로 코딩을 TypeScript로 하지만 크게 도움이 되면 됐지 방해가 전혀 안 됐어요. 임베디드 기계 다루고 드라이버를 구현하고 커널 공부도 하고 웹도 공부하고 웹 공부할 때 웹서버도 한번 만들어보고 스위치 단 디버깅도 하고 다 도움이 돼요. 드라이버가 점점 줄어든다 어쩐다 뭐 시장이 진짜 그럴 수는 있어요. 제가 생각하기엔 커널 다룰 줄 안다? 그럼 임베디드 쪽에서는 일단은 지금도 굉장히 귀한 인재예요. 커널도 하는데 뭐 딴 거 못하겠어요. 커널이나 드라이버를 더 이상 구현할 필요가 없는 세상이 오면 어떡하죠? 그런 세상이 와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. 전환하면 된다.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거예요.